캠퍼스 공통국어 파수꾼 내신 대비 수업 들어갑니다. 자, 이 작품은 자, 요거보다는 좀 긴, 그쵸? 예, 긴 작품의 일부인데요. 뜬금없이 대사로 시작해서 아마 전체적인 내용의 윤곽이 좀 안 잡힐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줄거리 오른쪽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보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파수꾼이 망루에서 이리떼의 습격을 감시하고 마을 사람들은 이리떼를 경계하면서 살고 있는 마을이 있었어요. 이때 파수꾼 다는요. 자, 다라고 나오니까 파수꾼 가와 나가 있겠죠. 이리떼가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촌장에게 편지를 보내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촌장이 파수꾼 다를 찾아와서 진실을 밝히지 않도록 회유합니다. 즉 이리떼가 없다는 걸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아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파수꾼 다는 회유를 당하고요. 거짓말을 하면서 망루를 벗어나지 못하는 처지가 됩니다. 이 전체 줄거리에서 우리는 절정의 일부를 볼 거예요. 자, 파수꾼 다가 거짓말 마세요, 촌장님. 일생을 이 쓸쓸한 곳에서 보내는 게 더 좋아요. 사람들도 그렇죠. 이리떼가 몰려온다. 이 헛된 두려움에 시달리는데 그게 더 좋아요. 자, 쓸쓸한 곳, 망루를 뜻하는 겁니다. 자, 이 망루는요, 이리떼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공간이죠. 근데 여기에서 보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도 없는 이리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랬더니 촌장이 얘야, 이리떼는 처음부터 없었다. 자, 촌장은 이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없는 걸 좀 두려워한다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쁘니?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이리에게 물리지 않았단다. 마을은 늘 안전했어. 그리고 사람들은 이리떼에 대항하기 위해서 단결했단다. 라고 지금 자신의 어떤 거짓말, 이리떼가 없는데 있다라고 마을 사람들을 속였던 것을 합리화하고 있어요. 자, 없잖아. 안전하잖아. 나쁠 게 없어. 사람들만 단결하고 질서를 만들어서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 즉, 이리떼라고 하는 없는 대상을 사람들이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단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넌 뭔지 알기나 하니? 모를 거야 너는. 그건 마을을 지켜주는 거란다. 물론 저 충직한 파수꾼에게는 미안해. 자, 충직한 파수꾼 가와 나를 뜻합니다. 수천 개의 쓸모없는 덫들을 보살피고 양철북을 요란스럽게 두드렸다. 허나 말이다. 그의 일생이 그저 헛되다고만 할 수 없어. 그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고귀하게 희생한 거야.
난 네가 이런 것들을 이해해 주기를 바란다. 만약에 네가 새벽에 보았다는 구름만을 고집한다면, 자, 여기에서의 구름은 진실이죠. 이리떼가 없다는 것을 밝혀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다 허사가 된다. 저 파수꾼은 늙도록 헛복이나 친 것이 되고 마을의 질서는 무너져 버릴 거야. 얘야, 넌 모든 걸 헛되게 하고 싶진 않겠지? 자, 진실이 밝혀지면 마을의 질서가 무너질 거야 라고 해서 파수꾼 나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어요. 자, 만약에 질서가 무너지잖아? 그럼 이건 다 네 책임이야 라고 일종의 협박을 하고 있는 셈이죠. 왜 제가 헛된 짓을 해요? 제가 본 흰구름은 아름답고 평화로웠어요. 자, 이게 바로 이 마을의 진실입니다. 저는 그걸 보여주려는 겁니다. 이제 곧 마을 사람들이 온다죠? 잘 됐어요. 저는 망루 위에 올라가서 외치겠어요. 저는 진실을 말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랬더니 자, 여기서 중략. 내가, 파수꾼 나가 관객석을 돌아보다가 흠칫 놀라며 웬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오죠? 마을 사람들이죠. 라고 얘기합니다. 자, 관객이 곧 마을 사람이 돼요. 이런 방법을 왜 썼을까요? 이런 극갈래, 특히 이처럼 연극을 상연하기 위한 희곡은요, 어떤 제약이 있어요. 시공간적 제약이 있는데요. 시공간적 제약, 즉 무대라는 공간 위에 인물의 수가 너무 많이 올라오면 사실 연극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관객을 마을 사람들로 설정함으로써 시공간적 제약을 극복하려 한 겁니다. 마을 사람들이요, 관객을 향해 어서 오십시오 주민 여러분, 이 애가 그 말을 꺼낸 파수꾼입니다. 저기 빙긋 웃고 있는 식량 운반인 이 애가 틀림없죠? 네, 그렇다고 확인했습니다. 이리떼인지 아니면 흰구름인지 직접 이 아이의 입을 통해서 들어봅시다. 자, 일단은요, 여기서 관객들을 극 안으로 끌어들이죠. 자, 그러면서 관객을 극 안으로 끌어들였어요. 자, 이걸 통해서 어떤 효과를 있을 수 있냐? 일단은 무대 제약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극복하는 효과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관객을 극에 참여시킴으로 인해서 지금 잘못된 현실을 깨닫게 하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이 작품의 시대적인 배경을 생각하면 두 번째 의도가 잘 이해가 됩니다. 자, 직접 이 아이의 입을 통해서 들어봅시다 라고 하는 건 파수꾼 다에게 파수꾼 다를 거짓말하게끔, 자, 자신의 거짓말에 동참하게 하려는 의도예요. 쓰러질 것 같은 걸음으로 망루를 향해 가다가 나가 근심스럽게 쫓아가요. 괜찮니? 네. 아무래도 걱정이 되는구나. 너는 이리떼라는 말만 들어도 벌벌 떠는 겁쟁이인데 망루 위에 올라가서 엎드리면 안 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널 보러 오지 않았니? 얼마나 큰 영광이야. 넌 너 자신이 파수꾼이라는 걸 힘껏 자랑해야 한다. 알겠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파수꾼 나는요, 굉장히 권력에 순응하는 인물이고요. 진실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만 올라가게 하십시오. 다가 망루 위에 올라가서 마침내 이리떼다 이리떼가 몰려온다 라고 거짓말을 하죠. 파수꾼가가 손을 번쩍 들어서 외치고 나는 신이 나서 양철북을 두드리고 한동안 북소리가 계속되면서 파수꾼 다 역시 이 촌장의 권력의 일부가 되면서 작품이 끝납니다. 작품의 특징으로요. 우화적인 기법을 통해서 70년대 현실을 풍자하고 있다. 마치 동화 속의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이 작품의 특징을 우화적 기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문제를 풀다 보면 희곡의 구성 요소 나오는데요. 해설, 대사, 지문. 자, 이건 암기하시면서 문제를 푸시고 현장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